음식 주문.
음식, 비빔밥, 비빔밥, 김밥, 김밥, 우동, 우동, 라면, 라면, 김치찌개, 김치찌개, 된장찌개, 된장찌개, 불고기, 불고기, 돈가스, 돈가스, 자장면, 자장면, 탕수육, 탕수육, 피자, 피자, 치킨, 치킨.
어서 오세요. 뭐 드시겠어요?
저는 비빔밥 주세요.
저는 김치찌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물도 좀 주세요.
숫자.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열, 열.
분류사. 개, 개, 명, 명, 분, 분, 마리, 마리, 권, 권, 공기, 공기, 그릇, 그릇, 접시, 접시, 잔, 잔, 병, 병.
어서 오세요. 뭐 드시겠어요?
커피 두 잔 주세요. 빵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케이크는 있어요.
그럼 커피 두 잔하고 케이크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물건 구입.
상태 관련 어휘. 크다, 크다, 작다, 작다, 싱싱하다, 싱싱하다, 상하다, 상하다, 싸다, 싸다, 비싸다, 비싸다, 가볍다, 가볍다, 무겁다, 무겁다, 길다, 길다, 짧다, 짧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과일이 싱싱하네요. 뭐가 맛있어요?
딸기하고 오렌지가 맛있어요.
그럼 딸기 한 상자하고 오렌지 다섯 개 주세요. 얼마예요?
이만 원이에요.
화폐 및 물품 구매 관련 어휘. 현금, 현금, 신용카드, 신용카드, 상품권, 상품권, 값, 같아, 가격, 값, 각, 가격, 계산하다, 계산하다, 포장하다, 싸다, 포장하다, 싸다, 바꾸다, 교환하다, 바꾸다, 교환하다, 환불하다, 환불하다.
사장님, 이 바지 얼마예요?
사만 삼천 원이에요.
사만 삼천 원이요? 비싸네요. 좀 깎아주세요.
알았어요. 사만 원 주세요.
감사합니다. 종이 가방에 넣어주세요.